주제별 성경 암송의 마지막 대주제, 그리스도를 닮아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Grow in Christ likeness. 성장하십시오. 뭐뭐 안에서 Christ, 그리스도를 닮아감, likeness 안에서 성장하십시오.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그 프로세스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 사랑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도 역시 십자가를 통해서 사랑을 나타내 주시고 계시고요. 성령님이 우리 함께 동행하시는 것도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그 사랑을 전하는 발광체가 되어야 됨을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랑하셨기에 우리도 사랑해야 하고요. 하나님이 사랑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사랑을 해야 합니다. 성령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 함께 동행하시고 거주하시고 우리 함께 내주하시고 우리를 지키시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믿고 그 사랑을 전하는 삶을 살아야 함을, 그게 바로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삶임을 성경은 우리에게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자는요, 반드시 겸손합니다. 사랑하는 자는요, 하나님의 존재를 믿기 때문에 하나님의 존재 안에 거하는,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다른 사람들을 사랑의 눈으로 바라보게 됩니다. 그럼 낮은 곳에 위치하게 되고 이를 통해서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과 사랑 앞에 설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과 겸손을 가진 그리스도인들은요, 이 땅에 속한 더러운 죄악에 물든 삶이 아니라 순결한 삶으로서, 깨끗한 삶으로서, 거룩한 삶으로서 하나님과 사랑 앞에 설 수 있게 됩니다. 그 현상 중에 하나가 정직이 되겠죠. 하나님은 정직한 자의 형통을 원하시고 또 정직한 자의 형통을 이끌어 주십니다. 비록 억울하고 당장은 손해보는 것 같더라도 정직의 힘은 결국엔 승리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 앞에서 정직한 자, 하나님은 사람 앞에서 정직한 자, 이 정직함을 귀히 여기신다고 성경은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이와 같은 사랑과 겸손과 순결과 정직이라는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그 성품을 가진 사람은요, 하나님 안에서 굳건한 믿음을 갖게 됩니다. 이 네 가지가 사랑, 겸손, 순결, 정직이 모두 보이지 않는 덕목이 되겠습니다. 역시 믿음도 그렇죠. 보이지 않는 것들이 보이는 우리 삶의 3차원적인 우리 삶에 보이는 영역들을 좌우하게 됩니다. 이와 같은 것들을 통해서 우리의 생각과 마음과 우리의 보이지 않는 말, 이와 같은 것들이 긍정적이고 적극적이고 창조적이고 생산적이 되게 될 때 우리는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믿음의 고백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믿음을 가진 자들은요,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주변의 어려운 이웃들을 향해서 선행을 베풀 수가 있습니다. 이 선행을 통해서 우리는 그리스도인의 구별된 삶을 살 수가 있게 되고요. 그 삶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우리를 보고 예수 그리스도를 느끼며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게 되는 계기가 되는 선교적 전도의 삶을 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구체적인 말씀을 통해서 함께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그리스도를 닮아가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우리가 나아가는 것이죠. Grow in Christ likeness. 성장하세요. In 뭐뭐 안에서 크라이스트, 그리스도를 닮아감 안에서. 첫 번째, 사랑이 되겠죠. 요한복음 13장 34절 35절 말씀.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서로 사랑하라, 서로 사랑하라, 서로 사랑하며 계속해서 사랑을 강조하고 계십니다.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외식과 가식이 아닌 행함과 진실함으로 사랑해야 함을, 그 사랑의 본을 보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본받아 행함과 진실함으로 사랑해야 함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들은요, 겸손하게 되겠죠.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각각 자기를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나의 일을 비중이 이만큼이라고 한다면 다른 사람들의 일의 비중은 요만큼인 게 일반적인 삶이죠. 하지만 같게 해야 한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우리는 그리스도를 전할 수 있는 그리스도의 메신저, 전파자가 될 수 있는 삶을 살게 되는 것이죠. 예수님이 그렇게 하셨기 때문에, 제자들이 그렇게 했기 때문에 우리도 역시 그렇게 해야 함을 성경은 우리에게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5장 5절에서 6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젊은 자들아, 이와 같이 장로들에게 순종하고 다 서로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되 겸손한 자들에게는 은혜를 주시느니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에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을 신뢰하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에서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면서 겸비할 수 있게 됩니다. 겸손하게 준비하는 자, 겸비하는 자를 하나님은 쓰시게 되시고요. 그와 같은 믿음을 보시고 하나님은 은혜를 베풀어 주시게 되시는 것입니다. 사랑과 겸손을 가진 자는요, 죄악에 물들지 않고 죄악에서 벗어나 구별된 순결함을 유지할 수 있게 됩니다. 거룩함을, 깨끗함을 하나님 앞에, 사람 앞에 나타내 보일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에베소 5장 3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음행과 온갖 더러운 것과 탐욕은 너희 중에서 그 이름조차도 부르지 말라.
이는 성도에게 마땅한 바니라. 거룩할 성자가 되겠죠. 성도에게 마땅한 바는요, 이와 같은 것들을 그 이름조차도 부르지 말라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하얀 옷과 천이 있습니다. 여기에 더러운 오물이 묻을 수가 없겠죠. 따라서 하나님, 깨끗하시고 거룩하신 그분과 이 죄악들을 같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몸은 하나님의 성령에 거하시는 성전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따라서 God's holy people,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 자녀들, 성도들은요, 이와 같은 sexual immorality, impurity, greed가 함께할 수 없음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2장 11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거름과 나그네 같은 너희를 권하노니 영혼을 거슬러 싸우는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라. 나그네 의식이라고 하죠. 이 땅의 삶은 유한합니다. 길어야 120년, 100년밖에 되지 않는 그 삶, 그 이후에 영원히 지속되는 삶이 있습니다. 짧은 삶이 있고 영원히 지속되는 삶이 있습니다. 따라서 거름과 나그네 같은 너희를 권하노니 와 같은 말씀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영혼을 거슬러 싸우는 육체의 정욕, 영혼과 육체는 서로 대비되고 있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이때 영혼은요, 하나님과 함께 거는 거룩한 영을 이야기하고요. 육체의 정욕은 세상에 죄악된, 죄악에 관영된 세상에 접붙여져 있는 욕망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싸우라고, 마치 전쟁과 같이 싸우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war이라고 나와 있죠. 영어 성경에. 우리의 영혼을 against your soul, 거슬러 싸우는 이 전쟁과 같은 영적인 전쟁에서 성령님의 의지에서 승리해야 함을 베드로전서 기자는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순결한 자는요, 사랑과 겸손과 순결한 자는 정직이라는 덕목을 역시 발현하게 됩니다. 레위기 19장 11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너희는 도둑질하지 말며 속이지 말며 서로 거짓말하지 말며. 하나님의 싫어하는 것들이시죠. 레위기서는요, 정보책입니다. 하나님과 관계하는 방법, 거룩함을 유지하는 방법을 담고 있는 구약성서에 나온 지루해 보이지만 매우 소중한 정보를 담고 있는 책이 되겠습니다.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것, 도둑질하고 속이는 것, 거짓말하는 것이라고 명시해주고 계십니다. 사도행전 24장 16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이것으로 말미암아 나도 하나님과 사람에 대하여 항상 양심의 거리낌이 없기를 힘쓰나이다. 이것은 무엇일까요? 이것은 의인과 악인의 부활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문맥에 보시면 16절에 아닌 15절에 보시면 의인의 부활은요 영생이고요. 악인의 부활은 심판이 되겠죠. 그래서 이것을 말미암아 나도 하나님과 사람에 대하여 항상 선한 양심, 신앙 양심이라고 하잖아요. 그 신앙 양심에 비추어서 하나님 앞에 부끄러움 없는 심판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살기를 분투하겠나이다, 힘쓰겠나이다, 노력하겠나이다, 애쓰겠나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는 장면이 되겠습니다.
이와 같은 사랑, 겸손, 순결, 정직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성품을 가진 자는요, 이 보이지 않는 영역들에 있어서 믿음으로 승리한 삶을 살게 됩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 그것은 두 가지가 있죠. 하나님의 존재하시는 것, 천지의 창조주이시며 이 땅과 세상 모든 우주 만물을 주관하시는 주관자이심을, 내 인생을 주관하시는 분이심을 인정하는 것이 그가 계신 것을 믿는 것입니다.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죽은 후에 심판이 있습니다. 영생이 있고요. 또 심판이 있다는 것, 이게 바로 인생이 되겠죠. 이를 믿는 자에게 하나님은 기쁨을 선사하시고 기뻐하시는 마음을 품고 갖고 계시다는 것을 우리에게 히브리서 기자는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은요, 이 두 가지, 반드시 그가 계신 것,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함을 우리에게 언급해주고 있습니다. 이제 바울 사도의 고백이 되겠죠. 로마서 4장 20절에서 21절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견고하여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Soli Deo Gloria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오로지 하나님께 영광을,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하였으니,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을 믿는 것, 그게 바로 믿음이 되겠죠. 가시적인 것이 아닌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의 약속, 또 promise of God, 하나님의 약속에 근거하고 기반해서 그 약속을 믿는 것, 그게 바로 하나님의 기쁨이 되며 그 믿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고 그 영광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선행이라는 주제 함께 보시겠습니다. 이와 같은 사랑, 겸손, 순결, 정직, 믿음이라는 덕목을 통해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하는 전달자 메신저의 삶을 살 수 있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하고 전달하는 그 삶은 어떤 삶일까요? 바로 그리스도 때문에 선행을 베푸는 삶이 되겠죠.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그러므로 우리는 기회 있는 대로 착한 일을 하되 더욱 믿음의 가정들에게 할지니라. 선을 행하고 착한 일을 행해야 함을 이야기합니다. 포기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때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 가시적인 성과를 보여주시겠다고 말씀하고 약속하고 계시죠. 마지막 말씀이 되겠습니다. 마태복음 5장 16절 말씀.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성경에 예수 그리스도는 빛으로 비유되고 있습니다. 우리도 역시 그리스도를 본받는 그리스도의 형상을 닮아가는 자들이기 때문에 그 빛과 같은 착한 행실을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야 함을 마태복음은 말씀해주고 있죠. 이와 같은 행위가, 이와 같은 과정이 일어나게 될 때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됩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주기도문의 시작이 되고요. 영광을 돌리게 하라. 주기도문의 마지막이 되겠죠. 이와 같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삶을 사는 것이 마태복음 5장 16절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